안 나? 안 나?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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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해 먹지 마내가내가할 거야 아 야야야야 아유 늦었다.

뭐별 의미는 없지만 한눈 쳐지 처리 했구나 이거. 아, 아, 저격이 왔다니. 아, 이거 아니야. 아, 역시, 그가지고수시부숴버지고싶은데야되 가야되, 가야고 가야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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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뭐야가야 와, 이거 치가아이걸이걸 이걸 이걸? 이걸 쳐? 야이섭이야이스프레이스프레이아깝거이아프레이 아, 아깝잖아 아깝잖아 그게 진행 안 하면 뭐 계속 무한리젠 가깝게 나와 가지고. 정말. 다야 얘들아, 그만해. 얘들아, 싸우지 말고, 우리 모두. 함께. 꺼져, 이씨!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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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잇! 아 대응 사격하지 말고 빨리 찾지나 스트레스 나임. 빨리 폭탄 설치하라고. 나 지금 무지환 할것 같거든. 무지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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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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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b, 가자 야 마리가또 e s 까꿍 o t 도 아니고. 나 너희 같이 더럽게 큰 어른 어, 어른 키운 적 없어. 그래, 네, 먼저 봤다구. 어허, 아니, 저두 마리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한 마리는 거의 안와가지 어우, oh, 야, yeah. 아, 이러지 말고 이걸 버릴까? 그렇지, 자짜아 아자. 여기도. 피어스는 좀 고생 좀해 봐야 돼. 앞으로 날 많이 괴롭힐 것 같아. 지금도 날 괴롭히고 있지만 앞으로 더 어려워. 더욱더 간, 간절할 것이야 간, 아차! 강렬할 것이 피어스야, 피어스야 쉣! 이게 한, 그로기가 한, 그, 채수 고, 그, 그, 채수 아니 뭐라고 하지? 픽샷한 방에 거기 채술두 방이었나? 그렇게 먹어야 될 거야 이 상태가 돼야 뒤에서 잘 잡으면 복조르기를 쓸수 있어요. 어머어머 어머. I'm setting charges on the anti-aircraft guns now, but it's going to take a while. See if you can find me some time. I've need a little more time. I need you to distract that giant B.O.W. I can't work with that B.O.W. around. Shit! No more. 아이고, 나 이거 상자 좀 먹자.

c o r d i n a t e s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Hey. Hey. We m t 근데 뭐 굳이 스켈포인트 뭐, 뭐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는 뭐 거지. You got to be kidding me. My mistake. 다 서로 정되는 거지. 그래. Can't. We crazy for letting him walk away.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 서로 사랑을 위해서 싸우는 게안 싸우지 않는 게 얼마나 다행이야. 아, 근데 진짜 확실히 크리스 파티가 정신이 없어. 하다 보면. 적들이 여기서 나왔다, 저기서 나왔다 해가지고. 자, 이제 청사 내부를 수색하라. 여기도 만만치 않을 텐데. 오케이, okay, spread out. Search this place top to bottom. 이게 그 유명한 대전정부청 산가 다마고치 그래 다마고치 어렸을 때 오질라기 했 이제 한 번도 끝까지 키워본 우리. 기억이 없는 건 아마 내가 보기엔 다짝퉁이어서이지였지 여기. 않을까. 자이 안으로 가보자. 스포일러하지 마세요. 유튜브. 그기서야 간만에 에이다 나왔잖아. 어? 나이 기쁨을 모독하지 마. 모욕하지 마. 기분 더러우니까. 넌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 피어스 파트에서 정말 크리스 피어스 파트에서 정말 가뭄에 콩나듯이 나오는 역해가 나왔는데. 크리스파는 한글판 없습니다. 그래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이것도 지금 피시판도 한글 패치 패치라는 거라서 아마추어 분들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 나 온다. 온다 온다. Call it into HQ. 쫄기 쫄기다게 온다. Roger. さなかった今 자려, <람소리> 으라차 <Saying god> 아, 회복 먼저 했어야 되는데, 아, 이런 똥선광을 먼저 갔어야 되는데, 회복하고 어. 싸웠어야 해요. 원래는 살이 있어 근데 원래 여기 세 마리 나왔던가, 두 마리 아니었어요? 소리 하나 원래 이거 제대로 한적 없는데 파이와지도 싶어요. 제대로 파본 적 없는 게임인데. 한번 죽었다고 무슨 실력이 어쩌고 지쳐고 하세요. 아하 야속한 사랑. 해가지고 그래 원래 이거 딱 이렇게 해가지고 두 마리로 끝나는 거 아니었나? 한 마리가 더 나왔어 더 나왔구나 그렇구나 The rest of the place, but stay on your guard. 제가 열심히 했던 건 클래식 바이오아자드 시리즈죠. 네. 바이6는 나왔을 때 하고 한 번씩 그리고 잊을 때마다 6개월마다 한 번씩 떼고 말았는데. 뭐. 그렇게 하고 만 게임을 뭐 전문가라고 할 것까지야. 어머 어머. 바이오아자드4 같은 건 몰라도. 내가 뭘걸몇백 뭐 시간 동안 연습한 것도 아니고 평견이지 편견. 아니 게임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어디 있어? 고수가 되려면 많이 해야 되는데 난 많이 안 했잖아. 정말 타고난 사람들이야 뭐 빨리 적응하겠죠 그리고 뭐 아까 한번 죽었는데 뭘또 많이 죽었나봐 너 나한테 지금 욕했냐? 누구야? I work here. My name's Ada Wong. They held me hostage. Sea virus. That must be what's creating those Jawo. Yeah, I heard them saying something about that. What else did you hear? Maybe you could put your guns down. Not until you give us a reason to. 그그 <laughs> 사람도, 다크스, 그 사람도 다크 소울 1, 2 엄청 많이 있겠죠. 네. Neo Umbrella. Neo Umbrella. 다크소울은 원투 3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게임성 시스템도 비슷하고, 물론 추가되는 게 있긴 하지만, 그 사람은 다크소울 2를 몇백 시간 했겠지. 몇천 시간. we found one of the staff we're turning to the foyer now come on I'll show you a quick way back to the entrance I to need to 보자.

아, 맞아. 여기서 얘 나오는 애를 어떻게 잡는지 까먹었어. 채소를 어떻게 넣었는지, 얻었는지 까먹어버려. 진짜제 말이야. 제... 제한테 채소를 어떻게 넣더라? 기억이 안 나지? 뭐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슬라이딩 같은 거뭐 이런 걸 아니었던 거 같은데. 맞나? 맞나 아야. 자. 하자. 아, 아 아야. 이제 체스를 풀로 넣으면은 쉽게 잡거든 아 물론 풀로 넣을 수 있다는 전제 하에 음 이런거 이렇게 넣는거였어 기억나 아, 기억났어 이안 걸고 총으로 잡을라 그러면 상당히 귀찮은 녀석이들이라서 짜증나. 아. 앗. 하고 가버려. 그렇지, 리처. 무시무시. We're almost at. h o 저거 오늘 서울에 다시고 있겠니? 열심히 무시해야지. 어차피 피어스랑 크리스만 특정 위치까지 가면 돼.

얘들 또 태국 갔어. 보시면 날아요. 얘가 왜 이런지는 나중에 다른 캐릭터 편에서도 나오는다 아이고, 튀어! 어우! 이래도 안 죽었어. 야, 역시 스테로이드 존나 빨면서 운동한 놈은 다르구나. 저렇게 맞아도 안 죽다니.